안녕하세요, 오복스입니다. 오늘은 AFK아레나 5일차 녹화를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2부를 제가 찍다가 내용 정리가 좀 이상하게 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 일단 자고 <laughs> 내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1.5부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 그냥 찍어서 올리면 좀 그래서 제가 지금 보석이 10회 뽑기권 하나랑 월계상점에서 종족을 뽑을 수 있는 뽑기권 24장이 있거든요. 이거 그냥 한번 돌리고 자는 거를 저장하려고 해요. 꽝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좀 기쁘게 봐주시고 제 행운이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. 네, 일단 10회 뽑기권부터 돌릴게요. BGM은 없어요. <laughs> 그냥 전 한 번에 바로 열기 해서 그냥 뭐야? 제발. 아, 네, 언데드가 나왔네요. <laughs> 어쨌든 뭐 이 정도. 뭐야? 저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돌려. 아, 똑같은 애가 또 나왔네요. 하지만 그렇게 기쁘진 않아요. <laughs> 네, 그렇게 기쁘진 않아요. 뭐 이런 느낌 어떤 건지 아시죠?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는 거는 언데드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, 어떻게 하늘색도 얘들이 나와가지고 짐승이 나와야 됩니다. 저는 네, 짐승덱이라 일단 이런 거 받고, 자, 이제 짐승덱 10회 뽑기 갈게요. 빠른 열기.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. 네, 꽝이고 또 10회. 아, 여기서 보라색이 나와야 되는데. 네 번 더 돌리고 깔끔하게 <laughs> 저장. <laughs> 오! 오! 제가 얘기했죠. 이상하게 잘 나온다고 얘가. <laughs> 얘랑 저는 인연인 걸로 이렇게 또 방송으로 이렇게 나와지네요. <laughs> 얘 인연인 애가 제일 셉니다. <laughs> 인연이죠. 발음 조심하고. 네. 어쨌든 이렇게 제가 뽑기권 다 돌린 걸로 내용 저장하고 대성당 진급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이것도 뭐 내일 하고, 일단은 1.5부 해서 이렇게 짧게 영상 하나 저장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새벽 1시인데 다들 좋은 꿈 꾸시고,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뿅.